대학을 진학하는 것보다는 이런 캠프를 통해서 현장에 관해 조금 더 배우고 싶었습니다.
이 캠프는 또 영상 쪽으로 나가고 싶은 친구들에게 괜찮은 영상 회사들을 리스트로 해서 나오기도 하고,
현장에 나가서 실무적인 경험을 쌓는 거에 좀 더 경험해보고 싶어서 디엠씨 캠프에 지원하게 되었어요.
실무에서 일을 하시는 그런 분이 저희들의 촬영물이나 이런 거를 약간 피드백을 해주시거나,
실무에서는 어떻게 일을 하고 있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현장에 나아갔을 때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들려주시는 이야기가 가장 기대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특성화고에서 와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촬영 위주의 실습을 좀 기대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다 각자 개성이 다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정말 다양한 학과랑 제가 들어보지 못한 학과랑
각 학교마다 커리큘럼이 다르다 보니까 그 학교에 맞게끔 커리큘럼에서 배운 친구들한테 배우는 점도 생각보다 많은 것 같고,
다 같이 이제 이야기하면서 최대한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부족한 부분도 다른 친구들이 보완을 해주고 그 친구들이 부족한 부분도 제가 보완을 해줘가지고 좋은 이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이렇게 촬영할 때도 의심치 않게 믿음직스러운 팀원?
프로젝트에서 조연출과 편집 총괄을 지금 담당으로 해서 팀의 기중, 기둥 같은 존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획 촬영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방향을 헤맬 때 좀 잘 잡아주는 길잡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박하거나 약간 이런 아이디어를 좀 제공을 해주고, 편집이 은근 저의 장기라고 생각을 해서 편집적으로도 많이 약간 좀 도움을 되는,
아이디어도 많이 내고 또 어시 역할도 톡톡히 해줘가지고 좋은 우수한 프로그램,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동안 배웠던 걸 이제 여기서 최대한 보여주고 끝내고 싶습니다.
저희 이번 팀 프로젝트 좋은 아이디어를 냈다고 생각하는데 저희 조가 일 등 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팀원들과 수업이라든지 이런 거 진짜 다 열심히 참여해서 성장한 사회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성장형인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차근차근 이제 밟아가면서 성장하는 사람이 돼가지고 최종적으로는 기업이나 어딜 가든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어, 이 친구 좀 일 맡겨도 좋은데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소리 듣고 싶은 인턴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디엠씨 캠프도 열심히 참여해가지고 우수 프로그램 지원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